이천팔 년 삼월 십오일 밤 십일 시 이십 분 두만강 한가운데였습니다. 물이 가슴까지 차올랐고 배는 완전히 물에 잠겼으며 다리 사이로 뭔가 따뜻한 게 흘러나오는 게 느껴졌습니다. 손으로 만졌을 때 끈적했고 달빛에 비춰보니 빨갰습니다. 피였습니다. 브로커님, 목소리가 떨렸습니다. 피가, 피가 나요. 브로커가 돌아봤고 제 다리를 봤으며 얼굴이 굳었습니다. 얼마나 나와? 많이요. 계속 나와? 네. 브로커가 욕을 했습니다. 시발, 유산하는 거야. 빨리 나가야 해. 지금 여기서 아이 잃으면 너도 죽어. 출혈 때문에. 유산. 그 단어가 머릿속에서 울렸고 온몸이 얼어붙었으며 다리에서 힘이 빠졌습니다. 아이가 죽는다고? 못 가요. 다리에 힘이 없어요. 가야 돼. 여기 있으면 진짜 죽어. 브로커가 제 팔을 잡아 끌었고 저는 비틀거리며 따라갔으며 다리 사이로 계속 피가 흘러나왔습니다. 물이 빨갛게 물들었고 피 냄새가 났으며 뱃속에서는 둔한 통증이 시작됐습니다. 아프다. 배가 아파. 십 분 전만 해도 괜찮았습니다. 강에 들어갈 때는 괜찮았습니다. 물이 차가웠지만 견딜만 했고 배가 물에 잠겼을 때 아이가 발로 찼으며 살아있다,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강 한가운데 왔을 때 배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에는 미약했습니다. 아랫배가 살짝 당기는 느낌이었고 그냥 긴장해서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했으며 무시했습니다. 오 분 후 통증이 강해졌습니다. 칼로 찌르는 것 같았고 숨이 막혔으며 걸음을 멈췄습니다. 왜 안 가? 배가 너무 아파요. 참아. 조금만 더 가면 돼. 참으려 했습니다. 하지만 통증은 계속 심해졌고 파도처럼 밀려왔으며 다리 사이로 뭔가 흘러나오는 게 느껴졌습니다. 그리고 지금 피가 나오고 있었습니다. 거의 다 왔어. 조금만 더. 브로커가 소리쳤지만 저는 더 이상 걸을 수 없었습니다. 통증이 너무 심했고 다리는 떨렸으며 시야가 흐려졌습니다. 못, 못 가요. 가야 된다고. 그때 뒤에서 불빛이 비쳤습니다. 거기 누구냐? 북한 군인이었습니다. 젠장, 들켰어. 뛰어. 못 뛰어요. 죽고 싶어. 뛰라고. 탕. 총소리가 울렸고 물에서 물보라가 튀었으며 저는 본능적으로 몸을 낮췄습니다.
배를 감싸 안았고 비명이 나올 것 같았지만 참았으며 앞으로 나갔습니다. 한 발, 두 발, 세 발. 다리 사이로 피는 계속 흘렀고 통증은 더 심해졌으며 여기서 죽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탕, 탕, 두 발이 더 날아왔습니다. 하나는 옆을 스쳤고 다른 하나는 뒤에 있던 사람을 맞췄으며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. 물이 허리까지 내려갔습니다. 무릎까지 내려갔습니다. 발목까지 내려갔습니다. 그리고 땅을 밟았습니다. 중국 땅이었습니다. 저는 그 자리에 쓰러졌고 다리를 봤으며 피가 계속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. 아이가, 아이가. 의식이 흐려졌고 눈앞이 깜깜해졌으며 마지막으로 생각한 건 미안해, 아가야였습니다. 그리고 정신을 잃었습니다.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임신 일곱 개월의 몸으로 두만강을 건너다 유산 위기를 겪고 그럼에도 살아남아 한국까지 온 이야기입니다. 제 이름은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. 올해 서른아홉 살이고 한국에 온 지 십사 년이 됐으며 그날 거의 잃을 뻔했던 아이는 지금 열여섯 살입니다. 이천칠 년 십일월 남편이 끌려가던 날을 기억합니다. 보위부 사람들이 우리 집에 들이닥쳤고 남편을 체포했으며 절도죄로 노동 단련대 여섯 개월이라고 했습니다. 남편은 끌려가기 전 저를 봤습니다. 제 불러온 배를 받고 눈에 눈물이 고였으며 입술을 깨물었습니다. 미안해. 당신 잘못 아니에요. 아이, 아이만큼은 꼭 살려. 알겠지? 뭔 소리예요? 여섯 개월이면 금방이잖아요. 같이 키우자고요. 하지만 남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. 나 못 나올 것 같아. 무슨 소리. 노동 단련대 탄광은 위험해. 사고 많이 나. 그러니까 나 없이도 아이 잘 키워. 그런 소리 하지 마요. 보위부 사람이 남편을 끌고 나갔고 저는 매달렸지만 떨쳐졌으며 바닥에 넘어졌습니다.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. 이천칠 년 십이월 중순 남편 동료가 찾아왔습니다. 얼굴이 창백했고 말을 꺼내지 못했으며 한참을 서 있다가 입을 열었습니다. 성호가. 심장이 멎었습니다.
탄광 갱도가 무너졌대요. 언제요? 삼 일 전에요. 안에 열 명이 있었는데 아직 못 꺼냈대요. 그럼 살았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. 동료는 고개를 저었습니다. 삼 일이면 산소 없어서 이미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. 저는 바닥에 주저앉았고 배를 안았으며 울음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너무 충격적이어서 울 수도 없었고 그저 멍하니 앉아 있었으며 뱃속에서 아이가 발로 찼습니다. 콕, 콕. 아빠가, 아빠가 죽었어. 남편이 죽고 나서 저는 완전히 혼자였습니다. 일할 수 없었고 돈도 없었으며 먹을 것도 없었습니다. 임신 일곱 개월이라 배는 불러 있었고 움직이는 것도 힘들었으며 하루 한 끼 강냉이죽으로 버텼습니다. 몸무게는 계속 줄었습니다. 임신 전에는 오십이 킬로그램이었는데 지금은 사십오 킬로그램이었고 팔다리는 뼈만 남았으며 배만 불룩 나와 있었습니다. 어느 날 거울을 봤을 때 충격을 받았습니다. 이게 나야? 얼굴은 해골 같았고 눈은 움푹 들어갔으며 입술은 터져서 피가 말라붙어 있었습니다. 이러다 죽겠어. 나도 죽고 아이도 죽겠어. 이천팔 년 이월 이웃 아줌마가 찾아왔습니다. 너 중국 가야겠다. 임신했는데요. 알아. 그래도 가야 해. 여기 있으면 백 퍼센트 죽어. 근데 임신한 몸으로 두만강을 다른 임신부도 건넜어. 팔 개월 된 사람도 건넜다고. 살았어. 진짜요? 진짜야. 위험하긴 해. 물이 차가워서 유산할 수도 있어. 근데 여기 있어도 어차피 아이 죽잖아. 그럼 시도라도 해보는 게 낫지 않아? 맞는 말이었습니다. 여기 있으면 확실히 죽을 것 같았고 탈북하면 살 수도 있을 것 같았으며 저는 결심했습니다. 가겠어요. 일주일 후 브로커를 만났습니다. 칠 개월? 미쳤네. 갈 수 있어요? 모르겠어. 솔직히 말하면 너 같은 경우는 처음이야. 칠 개월은 진짜 위험해. 그래도 가고 싶어요. 브로커가 담배를 피우며 저를 봤습니다. 강물이 얼음장이야. 삼월인데도 영하권이고 물에는 얼음 조각 떠다녀. 그 물에 배가 잠기면 아이가 저체온증 걸려. 최악의 경우 뱃속에서 죽어. 알아요. 그리고 물살이 빨라. 넘어지면 끝이야.
임신부는 균형 잡기 힘들거든. 조심할게요. 조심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. 운이야, 운. 근데 그래도 갈 거야? 네. 브로커가 한숨을 쉬었습니다. 알겠어. 근데 중국 가면 빚 갚아야 해. 출산 후 한 달부터 일해야 돼. 무슨 일이요? 농사일. 하루 십이 시간. 쉬는 날 없어. 알겠어요. 그리고 하나 더. 강 건너다 문제 생기면 난 책임 안 져. 알겠지? 네. 삼월 십사일 밤 짐을 쌌습니다. 가져갈 게 거의 없었습니다. 옷 두 벌, 남편 사진 한 장, 그게 전부였습니다. 남편 사진을 오래 봤습니다. 여보, 미안해. 혼자 가게 돼서. 근데 우리 아이는 살려야 해. 사진을 가슴에 품었고 배를 쓰다듬었으며 아이가 발로 찼습니다. 아가야, 내일 엄마랑 위험한 일 할 거야. 무섭겠지만 엄마 믿어. 엄마가 지킬게. 그날 밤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. 삼월 십오일 밤 열한 시 강에 도착했습니다. 브로커와 세 명의 여자가 기다리고 있었고 저를 보며 수군거렸습니다. 저 사람 배 봐. 엄청 불렀어. 미쳤나 봐. 저 상태로 강을 건너? 우리랑 같이 가는 거야? 위험한데. 브로커가 소리쳤습니다. 닥쳐. 지금 간다. 따라와. 강둑으로 내려갔고 물소리가 들렸으며 멀리 초소 불빛이 보였습니다. 자, 들어가자. 물에 첫 발을 디뎠을 때 비명이 나올 뻔했습니다. 얼음장이었습니다. 뼈를 에는 듯한 추위였고 발이 순간적으로 마비되는 것 같았으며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. 으윽! 소리 내지 마. 들켜. 두 번째 발을 디뎠고 물은 무릎까지 차올랐으며 세 번째 발에는 허벅지까지 왔습니다. 네 번째 발, 물은 허리까지. 다섯 번째 발, 물은 가슴까지 차올랐고 배가 완전히 물에 잠겼습니다. 그 순간 충격이 왔습니다. 차가움이 배를 감쌌고 뱃속 아이가 미친 듯이 발로 찼으며 한 번, 두 번, 세 번 계속 찼습니다. 아프구나. 추워서 놀랐구나. 괜찮아, 아가야. 조금만 참아. 하지만 아이는 계속 찼고 점점 약해졌으며 마지막에는 거의 움직이지 않았습니다. 힘이 빠지고 있어. 강 한가운데 왔을 때 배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에는 약했습니다. 아랫배가 살짝 당기는 느낌이었고 긴장해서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했으며 무시했습니다.
일 분 후 통증이 강해졌습니다. 쥐어짜는 것 같았고 숨이 막혔으며 걸음을 멈췄습니다. 왜 안 가? 배가 아파요. 참아. 거의 다 왔어. 참으려 했습니다. 하지만 통증은 파도처럼 밀려왔고 점점 심해졌으며 다리가 떨렸습니다. 다리 사이로 뭔가 따뜻한 게 흘러나왔습니다. 손으로 만졌을 때 끈적했고 달빛에 비춰보니 빨갰으며 그 순간 모든 게 멈췄습니다. 피가, 피가 나요. 브로커가 돌아봤고 얼굴이 굳었으며 욕을 했습니다. 시발, 유산이야. 빨리 나가. 유산. 그 단어가 머릿속을 울렸고 다리에서 힘이 빠졌으며 쓰러질 것 같았습니다. 못 가요. 가야 돼. 출혈 많아지면 너도 죽어. 거기 누구냐? 불빛이 우리를 비췄고 북한 군인이었으며 브로커가 소리쳤습니다. 뛰어. 탕. 총소리가 울렸고 물보라가 튀었으며 저는 배를 감싸 안았습니다. 탕, 탕. 두 발이 더 날아왔습니다. 뒤에서 비명이 들렸고 누군가 쓰러지는 소리가 났으며 물이 빨갛게 물들었습니다. 계속 가. 저는 앞으로 나갔습니다. 피는 계속 흘렀고 통증은 더 심해졌으며 시야가 흐려졌습니다. 물이 허리까지 내려갔습니다. 무릎까지 내려갔습니다. 발목까지 내려갔습니다. 땅을 밟았습니다. 중국이었습니다. 저는 그 자리에 쓰러졌고 다리를 봤으며 피가 계속 흘러나왔습니다. 아이가, 아이가. 브로커가 저를 들어 올렸고 가자, 집까지 가야 해 하고 말했지만 저는 더 이상 걸을 수 없었습니다. 의식이 흐려졌고 눈앞이 깜깜해졌으며 쓰러졌습니다. 얼마나 지났을까요? 눈을 떴을 때 낯선 천장이 보였고 침대에 누워 있었으며 아래가 축축했습니다. 손으로 만졌을 때 피였고 이불도 피로 젖어 있었으며 패닉이 왔습니다. 아이가, 아이가. 배를 만졌습니다. 움직임이 없었고 발차기도 없었으며 조용했습니다. 죽었어. 죽었어. 울음이 터졌고 소리를 내지 않으려 했지만 멈출 수 없었으며 배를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. 새벽 두 시쯤 중국인 남자가 들어왔습니다.
깨어났네. 괜찮아? 아이가, 아이가 안 움직여요. 의사 불렀어. 곧 와. 삼십 분 후 마을 의사가 왔습니다. 칠십 대 할머니였고 저를 진찰했으며 배에 청진기를 댔습니다. 한참을 듣더니 말했습니다. 심장 뛰어. 네. 아기 심장 뛴다고. 살아있어. 그 순간 세상이 멈췄습니다. 정, 정말요? 응. 약하긴 해. 근데 뛰어. 눈물이 쏟아졌고 배를 안았으며 살았어. 우리 아이 살았어 하고 중얼거렸습니다. 의사가 말했습니다. 근데 위험해. 출혈 많이 했어. 앞으로 이 주가 고비야. 절대 안정 취해야 해. 움직이면 진짜 유산해. 네. 그리고 영양 섭취 잘해야 돼. 고기, 달걀 먹어야 해. 중국인 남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내가 챙겨줄게. 이 주 동안 침대에만 누워 있었습니다. 화장실도 혼자 못 갔고 중국인 남자가 도와줬으며 하루 종일 천장만 봤습니다. 출혈은 삼 일 만에 멈췄고 일주일 후에는 아이가 다시 발로 차기 시작했으며 이 주 후에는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의사가 다시 왔고 진찰했으며 말했습니다. 기적이야. 보통은 유산하는데 이 아이 정말 강하네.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이 아이는 살고 싶어 하는구나. 세상에 나오고 싶어 하는구나. 이천팔 년 오월 삼 일 진통이 왔습니다. 새벽부터 시작됐고 점점 강해졌으며 오후가 돼서는 견딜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. 산파가 왔고 이제 나와 힘줘하고 말했으며 저는 온 힘을 다해 밀어냈습니다. 두 시간 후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. 응애, 응애, 딸이야. 산파가 아이를 제게 보여줬습니다. 작고 빨갛고 울고 있었습니다. 지수야. 두만강을 함께 건넌 아이. 총알을 피한 아이. 유산위기를 이겨낸 아이. 기적의 아이였습니다. 출산 후 한 달 일을 시작했습니다. 새벽 다섯 시 기상, 반일 열두 시간, 저녁 일곱 시 퇴근. 지수는 집에 두고 갔고 점심에 와서 젖을 물렸으며 다시 나갔습니다. 힘들었지만 견뎠습니다. 지수가 두 살 됐을 때 한국 가기로 했습니다. 브로커에게 천만 원을 빌렸고 육 개월간 중국, 라오스, 태국을 거쳐 한국에 도착했습니다.
지수야, 여기가 우리나라야. 우리나라? 응, 이제 안전해. 삼 개월 후 하나원에서 교육 후 서울에 정착했고 공장에 취직했으며 지수는 어린이집에 보냈습니다. 초등학교, 중학교를 거쳐 지금은 고등학생입니다. 키 백육십오 센티미터, 공부 잘하고 꿈은 간호사입니다. 엄마, 두만강에서 나 거의 죽을 뻔했다며? 누가 그래? 엄마가 예전에 말해줬잖아. 물속에서 피났다고. 기억해? 응. 나 기적의 아이라며? 그래. 넌 기적이야. 지수가 저를 안았고 저도 지수를 안았습니다. 엄마, 살려줘서 고마워. 엄마가 더 고마워. 십육 년 전 그날 저는 강 속에서 아이를 잃을 뻔했습니다. 하지만 아이는 살았고 저도 살았으며 우리는 여기까지 왔습니다. 기적이었습니다. 지금도 임신한 채 강을 건너는 여성들이 있습니다. 모두가 운이 좋은 건 아닙니다. 하지만 그들의 이야기를 기억해야 합니다. 북한의사람들 채널은 북한을 소재로 한 실화 기반 픽션 스토리를 다룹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잊힌 사람들의 목소리를 세상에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